자, 육 번 가봅시다. 부등식의 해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일 때, 이게 또 이거니까 부등식의 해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일 때 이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자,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위로, 아니 아래로 볼록이네. 그럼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풀었더니 어디가 y값이, 이거 y값이잖아? 영보다 작은 부분이 마일부터 삼이야? 그럼 여기가 얼마? 마일이고 여기가 삼이래. 별게 없잖아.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보다 작다를 인수분해 했더니 x 플러스 일, x 마 삼은 영보다 작다가 나온다는 거고, x제곱 마이너 이엑스 마 삼은 영보다 작다. 그래서 a는 마 이, b는 마 삼이다. 그럼 내가 풀어야 될 건 마이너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엑스 마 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일 곱해주면 영보다 작거나 같고 이엑스, x 일, 일 마이너 마이너 이엑스 마 일, x 마 일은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징글징글하게 했죠? 우리 외우기도 진짜 많이 외웠어요. 이분의 일하고 일이에요. 그래서 이분의 일부터 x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니까 어렵지 않았죠. 칠 번. 자, 어, 점 P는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점 P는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점이에요. 피에이 더하기 피비가 십사, 피에이비 넓이가 이십사, 피에이엑스, 피비가 Y. 연립 이 차 방정식을 세우고 풀래? 뭐 어렵지 않네. 해볼까요? X 더하기 Y가 십사라고 주었고, 그 다음에 피에이비 넓이가 이십사니까 이분의 일에 X 곱하기 Y가 이십사, 엑스와이는 사십팔. 연립 일 차 방정식인데 첫 번째 풀이 X 더하기 Y는 십사, 엑스와이는 사십팔. Y 대신에 십사 마이너스 X는 사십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마이너스 사십팔은 영, x제곱 빼기 십사 엑스 플러스 사십팔은 영. 그 다음에 육, 칠, 이십사하고 이, 십육 곱하기 삼, 이십사하고 이, 육, 팔, 사십팔, 육하고 팔. <laughs> x가 육이면 y는 팔 또는 x가 팔이면 y는 사인데 그림상으로는 얘가 답이죠. 근데 사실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지 확실하지 않으니까 내가 볼 때는 이건 둘 다 써주는 게 맞다고 봐요. 두 번째는 이렇게 하는 거야. 어떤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x하고 y야. 근데 두 근의 합이 그러면 얼마야? 십사. 곱이 사십팔. 그러면 이 차 방정식 t의 제곱 마이너스 십사 티 플러스 사십팔은 영. 아, 그냥 어차피 이게 나오는 건데 그냥 한번 좀 금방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별건 아니에요. 그러면 이 t를 구하면 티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팔은 영이니까 x가 육이면 y는 팔, x가 팔이면 y는 육. 기본적인 연립방정식. 선생님 동영상 올려준 거 봤을지 모르겠는데 거기에 충분히 설명한 거죠. 팔 번 봅시다. 연립부등식에 해가 존재하지 않아. 연립인데. 연립인데 해가 존재하지 않아? 무슨 말이야? 공통범위가 없다. 자, 근데 요 놈은 다 결정돼 있어. 야는 k 때문에 바뀌어. 그지? 각각 따로따로 인수분해를 좀 해볼까요? X제곱 플러스 x 빼기 십이는 영보다 작다. 자, 사이값. 그죠? 그 다음에 사, 삼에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엑스 삼에 x 뿔 사는 영보다 작다. x는 마사부터 삼까지. 자, 얘가 인수분해가 되나 안 되나를 봅시다. 곱합곱이니까 x제곱 마이너 이 케이엑스 플러스 케이 사 k 뿔 사가 영보다 크다인데 곱이 케이 마이너 사, k 뿔 사, 합이 마이너 이 케이. 어, 이게 마이너, 마이너면 마이너 이 케이가 나오나? 그래서 x 마이너 k 마이너 사, x 마이너 k 뿔 사는 영보다 크다. 바깥값이네. 누가 작아? 케이 마이너스 사가 k 뿔 사보다 당연히 작죠. 자, 그러면 x는 케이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또는 x는 k 플 사보다 크다가 나오겠죠. 수직선을 그려봅시다. 마 사부터 삼까지야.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야 돼. 얘가 k 플 사고 얘가 k 마이너스 사야. 그럼 여기서 보면 여기서 보면 k 마이너스 사는 우선 마사보다는 작아야 되는데 항상 확인할 게 뭐야? 같아도 되나지? 같아도 공통범위 안 생기네요. 여기서 삼보다 k 플 사가 커야 되는데 같아도 되나를 봐야 되는 거지. 같아도 되네. 별거 없네. 자, 풀어버리면 k는 영보다 작거나 같고 여기선 k는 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요 사이가 뭘까? and야. 왜? 얘도 안 만나야 되고 여기 저, 여기도 안 만나야 되고 여기도 안 만나야 돼. 그러니까 and라고. and냐 or냐를 진짜 중요하다고 맨날 강조하죠. 그러면 영보다 작거나 같고 일보다 크거나 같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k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쉽네, 팔 번도. 그지? 구 번 갑시다. 삼 차 방정식이네요. A가 들어있어요. A가 들어있어요. A들이. 그래서 미정계수가 들어있는데 삼 차는 판별식이 없잖아. 그래서 근의 조건은 항상 인수분해를 통해서만 알아야 돼. 얘 하나. 그런데 지금 상수항이 뭐야? 마이너스 a 세제곱이죠. 얘네들의 약수가 인수잖아. 그러니까 뿔마 일, 아, 뿔마 일, 뿔마 a, 뿔마 a 제곱, 뿔마 a 세제곱을 넣어봐야 되는데 얘가 없어지려면 a 세제곱이 필요하잖아. 선생님은 x에다가 a를 넣어볼래. a 세제곱 플러스 팔 에이 제곱 빼기 a 세제곱 플러스 a 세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이니까 영 되네요. 조립제법 합시다.
자, 여기 a고 일, 팔 마이너 a, a제곱 마이너 팔 에이, 마이너 a 세제곱이야. 일, a, 팔, 팔 에이, a제곱, a 세제곱, 영. 그래서 인수분해 했더니 x 마이너 a하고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a제곱이 됩니다. 우선 여기서 실근 a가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지금 뭐냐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이니까 여러분들이 얘가 얘 판별식 d를 봐서 d가 영보다 크다를 생각하기만 하는데 중요한 게 그거야. 서로 다른 세 실근이라고. 이거는 얘네들끼리 다른 거지. 여기 이거 둘, 근 두 개가 다른 거지. 얘랑은 확인을 안 했잖아. 그러니까 a가 아니면서 x가 x가 a가 아니면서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X가 a라면 넣어보자. a제곱 x에다, x에다 있는 거야. 플러스 팔 에이 플러스 a제곱이 영이라는 거고 이 에이 제곱 플러스 팔 에이가 영인 거니까 이 에이에 a 플 사가 빵이니까 a가 영이거나 a가 사면 요놈 둘에서 여기서의 근과 여기 근이 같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면서 a가 영이 아니고 a가 사도 아니어야 돼. 다 and입니다. 자, 판별식 써볼까요? 사분의 d를 쓸까요? 색깔 바꿔보죠. 사분의 d를 쓰면 사 a의 제곱 마이너 a제곱이 영보다 커야 돼. 맞나? 예. b prime 사, 에이 일, 씨에이 제곱, b prime. 근데 왜 a 제곱이 붙었냐? 미쳤군요. 어, 십육 마이너 a 제곱이 영보다 큰 거네요. 맞죠? 자, 그래서 a제곱 빼기 십육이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a는 a 마사, a 플 사가 영보다 작아요. a는 마사부터 사까지면서 그러면서 a는 영이 아니어야 되고 그러면서 a는 사가 아니어야 됩니다. 마이너스 사부터 a는 영보다 작고 또는 영보다 크고 a는 사보다 작으면 되겠나? 할만하죠? 자, 마지막 십 번. 이게 참 어려워 보여서 뭔 말인지도 모르겠고 하니까 차근차근 한번 봅시다.